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는 이거.
안동의 음식이 전국적으로 유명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집 음식 참 맛있네. 어, 저 정말 광고 찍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안양에 여자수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사장님이 너무너무 멋진 여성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유명한 맛집이에요. 근데 어, 그 집 음식 참 맛있네. 어, 주 요리도 신선하기도 하지만 그 사장님이 어, 그렇게 버신 돈을 귀하고 값지게 쓰실 줄 아는 분이라서 예, 지역에 복지가 필요한 어떤 어려운 환경에 어, 아이들을 위해서도 그 돈이 쓰이게 하시기도 하고요. 환경을 살리는데 보태시기도 하고요. 어, 함께 사는 세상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으신 분이어서 그 얘기를 알고 먹으면 더 맛있는 음식들? 예. 그 따뜻함이 음식 안에 있다라는 게, 아, 재료를 아끼지 않으면 음식이 맛있다던데 이런 얘기 하잖아요. 효율성만 생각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돈 버는 생각만 하지 않는 집이 진짜 맛집인데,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지신 분이니까 음식이 이렇게 값져 보이고 맛있었던가? 이런 생각을 나중에 듣고 나면 다들 하시더라고요. 그 공짜를 좋아하진 않지만요. 네. 계산하지 않는 어, 접시인데도 불구하고 풍부하게 짜여 나오는 밑반찬들. 네. 어, 여의도 맛집은 낙원이라는 어, 남도 한식집이 있어요. 통상 한정식 요리하면 요새 많은 것들이 많아요. 보기에는 화려하지만 내 입맛에는 금방 물리는 것들이 많은데 어, 저 정말 광고 찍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남도의 맛이 이건가? 하고 느끼게 만들어줬던 맛집인 것 같고요. 이게 참 그러고 보니까 제가 공짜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낙원에서 부추 부침개. 예. 아, 그러고 보니까 다 공짜만 좋아하네. <laughs> 네.
예, 청주에 오면 그래도 그 많은 분들이 그래도 이거 한번 먹고 가라 하는 것이 예, 대패 삼겹살. 아, 이게 삼겹살이 좀 얇게 한 건데 대패 삼겹살로 여러 집이 있지만 그래도 이 집게 제일 맛있다 하는 것이 복룡불고기라고 있습니다. 어, 청주 우암동이라는 데 있는데 그 복룡불고기를 꼭 와서 그 대패 삼겹살을 먹고 가라 이런 얘기들을 어, 청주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논산 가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는 이거 하고 내가 추천해주는 맛집이 하나 있어요. 국수집인데요. 비빔국수예요. 이렇게 양푼에다가 비빔국수를 말아주는데 정말 저는 그 여러 군데 가서 비빔국수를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 맛이 안 나오더라고, 다른 데는.
진짜 맛있어요. 논산 시내에 있는 논산 국수집인데 언제 한번 가보세요. 가격도 싸요. 사천 원. 애들 데리고도 가고요. 또 우리 이제 사무실 직원하고도 가고 혼자도 가요. 그게 맛있어가지고 어떤 날은 점심을 일부러 먹기 위해서 그 시간에 맞춰서 논산에 내려가 표를 끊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의원님 계룡도 챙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또 큰일 났다.
안동의 음식이 전국적으로 유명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전부 제사 음식이에요. 안동 찜닭, 음. 그 다음에 헛제사밥, 제사 후에 먹는 그, 그, 저 비빔밥, 안동 국수도 있고. 에, 어느 집이 좋다 이렇게 하면은 그 집은 좋아하고 딴 집은 찜닭집이 쫙 모여서 서른 집이 있는데 어느 집 이러면은 하니까 구시장 내에 찜닭집들 다 좋아요. 기본적으로 차이가 뭐냐면은 그 옛날에 그 제사 지낼 때 어차피 그 깨끗한 닭을 어? 어, 올리는데 다른 지역에는 그냥 올리는데 우리 안동집은 칼집을 많이 냈어요. 칼집을 많이 내가지고 양념이 배일 수 있도록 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감자도 넣고 뭐 했는데 당면이 들어간 거는 최근에 상품화되고 난 뒤에 그거 했는 거고 해가지고 어, 우리 어릴 때도 그거 하나 먹으려고 일찍 하고 제사 시간에 안 깨우면 못 먹으니까 막 어머니한테 막 항의도 하고 이랬는데 그거 하면은 오랜만에 보리밥 먹다가 쌀밥을 먹게 되고 고기도 먹게 되고 하는 그런 거지. 안동에는 아주 전국적으로 유명한 맛집들이 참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은데 오셔가지고 하루만 계시지 말고 한 이틀 계시면서 두루두루 고택에 주무시면서 그리고 종택에 주무시면서 안동의 맛을 입으로 느끼고 안동의 정신, 가르침을 가슴에 담아가십시오. 네.